수원 광교 명품 산악회 시산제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먼저 시산제에 앞서 우리나라 상조 일 위 프리드라이프 쉴낙원 대표 이대영 대표님과 광교 명품 산악회와의 협약식이 있겠습니다.
이용 협약서 광교 산악회 하고 어, 프리드라이프 쉴낙원.
우리 이문영 회장하고는 뭐 같은 동창이면서 또 여기서 아주 친교를 나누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 나라도 어렵고 여러 가지로 복잡한데 우리 명품 광교산악회 그 희망을 주고 또 이게 수원시를 비롯해서 이제 전국 산악회 기쁨을 주고 선도적으로 나가는 그런 산악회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화합을 바탕으로 더 열정적으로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산악회가 됐습니다. 에, 당부 잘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리고요. 우리 쉴낙원은 전국에 열여섯 군데가 있습니다. 그 프리드라이프라고 최수종 그 우리 저 탤런트가, 탤런트가 선전하고 있죠, 티비에서. 그래서 저희는 뭐 전국에서 가장 참 우수하고 가격도 가장 저렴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문영 회장이 추천을 하면은 뭐 돈 안 받을 수도 있어요. 되도록 안 하는 게 좋네요. 네, 그래서 저희하고 협약을 맺으면 전국에 똑같은 혜택을 받고 있거든요. 뭐 엠불서부터 뭐 모든 게 다 무료입니다. 우리는 게스트룸도 다 있고 자기가 좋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오시지 말고 <laughs> 가족들은 건강해지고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고적으로 구, 저 전에 저 수지 구청장을 역임하신 분이에요.
예, 아유.
예, 예, 공익생활을 많이 하셨어요.
어, 다음, 다음으로 내빈 소개를 회장님이 하시겠습니다.
이호수 도의원님,
아, 반갑습니다.
저기 이호동 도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이재영 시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홍종철 시의원님, 우리 광교 일, 이동, 매탄 일, 이동 그 이윤필 전 시의원님 오셨는데 어디?
예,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제부터 참석해 주신 그 박용석 맑은 곳
네, 반갑습니다.
쉴낙원 이태용 대표님, 어, 이덕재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심춘기 고문님, 아 그리고 우리 창립 초대 회장님 김종호 회장님, 전 회장님, 김강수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광교 아이티 안숙 부회장님 참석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바로 이제 시산제를 하겠습니다. 개사. 지금부터 이십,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광교명품산악회 무사등반 기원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예, 바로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순국선열 및 먼저 가신 산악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차렷, 일동 묵념. 바로 다음으로 산악인 선서 있겠습니다. 산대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선서.
산악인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아무런 없이 자유, 평화, 사랑의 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바로 자, 제례의식 분향과 참신. 먼저 분향 감시. 분향 감시는 땅에 있는 신을 부르는 기를 가지는 의식이므로 참가자께서는 모두 경건한 자세를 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주께서는 촛불을 피우고 집사는 술잔에 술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제 초헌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초헌문 서기 이천이십오 년 삼월 광교명품산악회 모든 회원 일동은 지난 한 해 동안 무사하게 등반할 수 있게 도와주신 천지신명님과 이 땅의 모든 산신령님께 감사드리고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동안 무사히 등반하도록 보살펴 주십사 하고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하여 조출한 제물을 마련하여 정기 어린 이곳 광교산 기슭에서 산신령께 바치오니 산신령께서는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제주이신 회장님이 술잔을 올리겠습니다. 네, 술잔 올려주시죠. 참가자 전원 자, 두 번 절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 절을 올리겠습니다.
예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음은 초헌이 있겠습니다. 초헌례는 처음으로 초헌날이 술을 올리는 순서입니다. 초헌관이신 이덕재, 신춘기 도움님께서는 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제 재배
여기 우리가 하는 거지.
초헌이라고 말을 해야 돼요. 초헌이라고.
우리 여기서 할 거예요.
네. 초문을 하는 게 아니고 초헌이라고. 재배하면서 자, 독촉이 있겠습니다. 독촉은 축문을 낭독하는 순서입니다. 축가는 축문을 낭독한 후 제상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축문을 낭독하는 동안 제주는 엎드려 계시다가 독촉이 끝나면 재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축가는 광교명품산악회 김종호 명예회장님.
유세차 서기 이천이십오 년 단기 사천삼백오십팔 년 을사년 삼월 일일 토요일 저희 광교산악회 회원일동은 이곳 광교산 자락 혜령공원에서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지난 한 해 산과 물과 나무와 풀과 바위 등 모든 만물이 조화를 이루는 대자연을 걸을 때마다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보시며 아무 낙오자 없이 안전산행을 하게 보살펴 주신 산신령님의 자애로운 보살핌에 감사드리옵니다. 올 한 해도 자연의 향기가 가득한 산과 계곡을 걸을 때마다 우리들의 발걸음을 지켜보시며 오직 무사 안전한 산행이 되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고 흠모에 이르러 헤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준비한 술과 음식은 저희들의 조그만 정성이오니 즐거이 받아주시고 소찬이오나 부디 흠향하시옵소서. 서기 이천이십오 년 단기 사천삼백오십팔 년 을사년 삼월 일일 광교산악회 회원일동.
다음은 아흔이 있겠습니다. 아흔례는 두 번째 잔을 올리는 순서입니다. 아흔가는 광교명품산악회 임진홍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잔을 채워주십시오.
공간에다 놔요.
초대, 초대 손님이니까 같이, 같이 하시죠. 임원진하고. 다음은 정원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그리고 임원진들, 임원분, 임원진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아, 그거 먼저 하셔도 되니까 한꺼번에 다 하셔도 돼요. 하실 분은 다 하세요. 하실 분은 하세요. 산악회를 믿고 사시는 분들 믿고 보살펴 주시면 됩니다. 자, 하실 분 다 들어오세요. 자, 재배 올리겠습니다. 세 번입니다.
자, 시도 님하고 내빈들 하실 분 있으면 하세요. 자, 재배하실 분 나오세요. 자, 재배. 세 번입니다.
젊으신 자식다.
자, 제주는 축문에 불을 붙여 하늘로 높이 던져 올리고 망령회를 향해 주시고, 이때 참석자 모두 박수와 함성으로 한해 안전산행과 소원 성취를 기원하시기 바랍니다. 예, 함성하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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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던지 안 돼요. 옆으로 나와도 옆으로 저 밖에, 밖에 저쪽에서 던져주세요. 안 탔어.
어우, 잘 딴다.
여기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우, 야, 우리 소원 정책.
이래 우, 기타 탈 때 이래 우 올려야 돼.
우! 와!
자, 이제 띄우세요, 띄우세요.
와!
원래 뭐 주머니에 넣는 건데. <laughs> 원래 주머니에 넣는 건데 저거는.
어, 모든 잔을 다 올렸습니다. 이제 이상으로 이제 수원 광교산악회 단기 사천삼백오십팔 년 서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시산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회장님 인사말 있겠습니다.
에, 아무튼 오늘 삼일절 아닙니다. 오늘 그 유관순 열사를 존경하면서 광교 명품 산악회가 을사년 한 해의 산행을 안전하고 뜻깊게 보내기를 기원하며 시산제를 올리게 되어 매우 뜻깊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삼 일 연휴 동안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이호수 도의원님, 또 이호동 도의원님, 또 시의원님, 또 전 이윤필 시의원님, 또 우리 이덕재 고문님과 심춘기 고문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특히 고품격 쉴낙원 이태영 대표님께도 참석해 산악회와 협약식을 맺게, 맺게 되어 뜻깊은 날이라 생각이 듭니다. 함께 가면 길이 되듯이 우리 광교산악회는 자랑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회원들 간에 친구 같은 형님, 동상하며 우애 좋고 정을 나누며, 둘째는 우리 광교산악회 어, 광교 지역의 어려운 곳에 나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광교 장애인 시설 장애우랑 함께 광교산 등산을 하며 힘들 때 서로 밀어주고 건강 챙기며 봉사를 하고, 광교산악회는 특히 회원님들이 시간 내서 매달 플로깅 산행을 하며 아름다운 광교산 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광교 명품 산악회는 단순히 산을 오르는 모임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격려하며 하나 되는 가족 같은 평생 모임입니다. 앞으로 서로 배려하며 즐겁고 의미 있는 산행을 만들어 나갑시다. 끝으로 한 해 동안 모든 회원들 건강하시며 행복을 기원하며 명품 산악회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무사기원 화이팅!
고맙습니다.
안전산행 화이팅!
됐습니까? 우선 뭐 삼월달 하면은요, 봄이 생각나고 또 새로운 시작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그 광교 명품 산악회 시산제 우리 회원님들과 또 시 도의원님 또 동장님 많이 참석해 주셔서 성황리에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광교 산악회가 지역의 봉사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강, 그 광교산을 만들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플로깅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또 우리 회원님들이 진짜 서로가 이렇게 형제같이 진짜 어, 정을 나누고 진짜 친구 같은 형님, 친구 같은 동생처럼 이렇게 배려해주고 양보하면서 우리 산악회가 아낌없이 서로가 격려하면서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협조를 잘해 주셔가지고 우리 광교 명품 산악회 십일 년 차 이렇게 시산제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광교산악회 일 년 동안 무사히 이렇게 산행할 수 있도록 그 시산제를 오늘 올렸으니까 또 올해도 편안히 어? 그 산행을 하게 될 것을 믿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것으로 우리 회원님들 다시 한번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역구 이호수 도의원입니다. 광교 산악회 오늘 시산제를 지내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시작되어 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십 년째를 맞이하는데요.
광교산악회는 광교 지역 주변에 있는 그 주민분들이 모여가지고 어, 산을 사랑하고 지역 주민들과 화합하는 어, 그런 장으로 아주 모범적인 그런 산악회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광교산악회는 지역의 어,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이용자분들과 같이 해가지고 광교산을 트레킹하는 그런 거 같이 모임도 하고요. 그리고 급식 봉사라든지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어, 블로킹이라고 해가지고 광교 지역에 있는 어, 다니면 지역을 다니면서 블로킹은 이제 휴지도 줍고 자연보호를 많이 하는 어, 그런 단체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우리 지역에서는 가장 어떤 모범적인 아주 산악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